우리 주변에는 행복하다고 하는 사람보다는 불안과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사람이 많습니다. 더 심한 경우는 우울증과 각종 정신질환에도 시달립니다. 그 사람들이 받는 불안과 스트레스의 형태들을 살펴보면, 첫째, 업무 압박으로 인한 스트레스. 매일 업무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며 일을 하면서 늘 스트레스 때문에 잠도 제대로 못 자고 가족과의 시간도 부족하다고 합니다. 둘째, 외로움과 사회적 고립감. 주변에 친구나 가족이 없어서 언제나 외로움을 느끼고 다른 사람들처럼 사회적으로 연결을 필요로 합니다. 셋째, 무기력함과 우울감. 무기력함 때문에 일상생활을 힘들어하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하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릅니다. 넷째, 미래의 불안감. 미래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항상 긴장하며 무슨 일이 일어날지 예측하지 못해 걱정합니다. 다섯째, 자아 부정과 실패감. 항상 자신을 비판하고 불완전한 존재로 보고 완벽한 모습을 유지하려고 노력하지만 늘 실패감을 느낍니다. 우리는 이처럼 마음의 불안을 느끼면 고통이 찾아오고 불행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불행하다는 생각을 없애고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저는 인생에서의 태도를 바꾸기만 한다면 행복해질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많은 철학자, 심리학자들은 인생의 행복은 선택에 달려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하는지에 따라 행복이 온다고 합니다. 만일 위에 나온 5가지 질문 속에 내가 해당된다면 삶의 태도를 바꾸기 위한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나의 마음을 계속 이런 상태로 내버려 둔다면 커다란 마음의 병이 되어 돌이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저도 인생의 불안을 느낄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그 불안을 이기는 방법을 터득하고 실천합니다. 불안을 이기는 방법을 배우기 위해서는 자신의 마음을 다스려야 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독서라고 생각합니다. 한마디의 글이 마음을 울리고 인생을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생의 행복에 대해 인사이트를 받았던 톨스토이의 인생론에 좋은 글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톨스토이는 러시아의 부유한 귀족의 자제로 태어났지만 부유함보다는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행복할 수 있는가에 대해 끊임없이 고민하고 그가 얻은 사상을 현실에 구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우리가 했던 많은 고민들도 그의 고민에 있었습니다. 그럼 인생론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시간, 가장 중요한 사람, 가장 중요한 것. 현자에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 가장 중요한 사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고 물었다. 현자는 이렇게 대답했다. 가장 중요한 시간은 현재다. 왜냐하면 인간이 자신을 지배할 수 있는 때는 바로 지금이기 때문이다. 가장 중요한 이는 현재 당신이 대하고 있는 사람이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서 어떤 다른 사람과 상대할 수 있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은 오로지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 이 세상에 왔기 때문이다. 인생에서 올바른 길을 찾자. 인생에서 올바른 길은 아주 좁지만 그것을 찾는 것은 중요한 일이다. 늪을 가로질러 세워놓은 나무 통로처럼 우리가 그 길을 알 수 있는 것처럼 당신도 알 수 있다. 하지만 그 길에서 내려온다면 오해와 악의 늪에 빠져버릴 것이다. 현명한 사람은 단번에 진실의 길로 돌아간다. 하지만 나약한 사람은 점점 더 깊은 늪으로 빠져들어 점점 더 빠져나오기가 어려워진다. 지금 현재에 최선을 다하자. 진정한 삶은 현재에 있다. 만약 사람들이 당신에게 미래를 위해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한다면 믿지 말라. 우리는 현재 삶을 살고 현재 삶만 알고 그러므로 우리는 현재의 삶을 발전시키는 데 힘을 기울여야 한다. 모든 삶이 아니라 현재 삶의 한순간 한순간에 최선을 다해 살아야 한다. 현재의 모든 정신력을 집중시키자. 시간은 존재하지 않는다. 작고 무한한 현재만이 존재할 뿐이다. 그리고 이 현재 속에서만 우리의 삶이 존재한다. 그러므로 인간은 현재의 모든 정신력을 집중해야 한다. 과거를 후회하지 말라. 과거를 후회하지 말라. 후회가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거짓은 당신에게 후회하라고 말한다. 진실은 당신에게 사랑으로 채워야 한다고 말한다. 슬픈 기억들은 모두 멀리 밀어버려라. 지나간 일은 이야기하지 말라. 사랑의 빛 속에서 살아라. 그러면 모든 것이 당신에게로 올 것이다. 현재의 진정한 삶이 존재한다. 과거는 존재하지 않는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현재는 존재하지 않는 과거와 다가올 미래가 만나는 시간 속의 무한한 작은 점이다.
시간이 없는 이 점에서 바로 인간의 진정한 삶이 존재한다. 미래를 위해 현재를 파괴하지 말라. 좀 더 안락한 생활을 위해서 우리가 하는 일은 적을 보지 않으려고 머리를 숨기는 타조를 떠오르게 한다. 우리는 타조보다 더 나쁘게 처신한다. 우리는 불확실한 미래의 생활을 불확실하게 얻으려고 확실한 현재의 생활을 확실하게 파괴하고 있다. 금은 보화보다 더 값진 생각들. 우리는 돈이 가득 든 지갑을 잃어버리면 아까워한다. 그러나 어떤 생각이 떠오르거나 책에서 본 좋은 생각들, 우리가 살아가면서 적용하고 기억해야 하는 생각들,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는 생각들은 잃어버리고도 잃어버린 사실조차 곧 잊어버린다. 그것이 금은 보화보다 더 값진 것임에도 불구하고 아까워하지도 않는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눈에 보이는 것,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예를 들면 집을 짓거나 땅을 일구고 가축을 기르고 열매를 따는 일이라고 생각한다. 우리의 영혼이 하는 일 같은 눈에 보이지 않는 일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 일, 우리의 영혼을 개선시키는 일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다. 그리고 모든 다른 보이는 일들은 이 중요한 일을 하고 나서야 쓸모가 있는 것이다. 자기 자신을 개선하려고 노력하라. 세 가지 유혹이 인간을 괴롭힌다. 그것은 성욕과 자만심과 부에 대한 욕망이다. 인간의 모든 불행은 이 세 가지 욕망에서 비롯된다. 이 욕망들이 없으면 인간은 행복하게 살 수 있다. 그러나 이 끔찍한 질병을 어떻게 없애는가? 자기 자신을 개선하려고 노력하라. 이것이 답이다. 그렇게 함으로써 이 세계를 개선할 수 있다. 부와 명예는 빈 껍데기뿐이다. 당신이 길에 호두나 과자를 뿌려놓으면 아이들이 와서 그것들을 서로 주우려고 다투는 걸 보게 될 것이다. 어른들은 그런 일로 싸우지 않는다. 그러나 빈 호두 껍데기는 아이들조차 주우려고 하지 않는다. 현명한 사람에게 부와 명예와 이 세상이 주는 보상들은 길에 떨어진 사탕이나 빈 껍데기 같은 것이다. 아이들은 줍다가 싸우도록 내버려 두어라. 부자와 권력자, 그들의 하인의 손에 입 맞추도록 내버려 두어라. 현명한 사람에게는 이 모든 것이 빈 껍데기일 뿐이다. 자신이 가진 것에 행복해하자. 어떤 사람이 현명한 사람인가? 항상 공부하는 사람이다.
어떤 사람이 강한 사람인가? 자기 자신을 통제할 줄 아는 사람이다. 어떤 사람이 부유한 사람인가? 자신이 가진 것에 행복해하는 사람이다. 진정한 행복이란 무엇인가? 어떤 사람은 행복을 권력 속에서 찾고, 어떤 사람은 학문에서 찾고, 또 어떤 사람은 유흥에서 찾는다. 정말로 행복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은 진정한 행복이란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고 나눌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삶을 올바른 방향으로 이끄는 사상. 사상은 당신의 마음속에서 생기는 질문에 답할 때만 당신의 인생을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게 할 수 있다. 다른 누군가로부터 빌려와 당신의 머리와 기억으로 받아들인 사상은 당신의 삶에 그다지 영향을 미치지 못할 뿐 아니라 때로는 잘못된 방향으로 이끌기도 한다. 살아가는데 필요한 지식을 알자. 진정한 지혜는 모든 것을 아는 지식이 아니라 삶에 어떤 것이 필요한 지식이고 어떤 것이 덜 필요한 지식이며 어떤 것이 필요 없는 지식인지를 아는 것이다. 가장 필요한 지식은 잘 사는 방법에 대한 지식인데, 즉 악행을 최소한으로 줄이고 최대한 선행을 하면서 사는 방법을 아는 것이다. 요즘 사람들은 쓸모없는 학문은 연구하지만 가장 중요한 지식에 대한 연구는 하지 않는다. 끝없이 즐거운 삶을 살아가는 방법. 이 세상의 삶은 눈물의 계곡이나 재판장이 아니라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것이다. 우리가 삶이 준 방법대로 살아간다면 삶은 끝없이 즐거울 수 있다. 행복과 불행은 마음속에 있다. 인간의 행복과 불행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산이나 재물에 달려있지 않다. 행복과 불행은 자신의 마음속에 있다. 현명한 사람은 어디를 가든 집이라고 느낀다. 전 세계가 고귀한 영혼의 집인 것이다. 톨스토이의 인생론의 이야기들은 현자의 지혜와 인생에 대한 고찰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즐기며 현재를 향해 최선을 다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을 찾는 길일 것입니다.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에 사로잡히지 말고 현재에 집중하고 자신을 개선하려 노력합시다. 부와 명예보다 가치 있는 것은 우리가 가진 생각과 영혼의 발전입니다. 무엇보다도 행복은 자기 자신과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며 나누는 것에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현재의 순간을 최선으로 살아가며 자기 개발과 사랑을 통해 진정한 행복을 찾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행복과 만족을 찾는 길이며 더 나은 삶을 향해 나아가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우리가 사는 삶이 힘들어도 인내하고 나가세요. 매일 자신을 성찰하고 작은 것 하나라도 해내세요. 반드시 당신만의 행복을 찾으실 것입니다. 그럼 당신의 선택을 응원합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